그랬지? 십 번 갑니다. 잘 따라오네. 농담도 안 하고 선생님이 계속 빡세게 수업하는데 니들 잘한다. 역시 백 일이 깨져보면 눈빛이 달라진다니까. 이게 너희는 잘 모르지. 선생님들은 뭐를 아냐면 고일도 강의해보고 고이도 강의해보고 고삼 일 학기도 강의해보고 고삼 이 학기도 강의해보고 재종반도 강의해보고 삼수생도 강의해보잖아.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이제 눈빛이 있잖아. 이 사회에 대한 분노와 함께 <laughs> 이글이글 타올라. 정말 한 삼수 이렇게 정도 하는 애들은 너희가 생각할 때 어, 왜 삼수나 해? 삼수하는 사람들은 진짜 인생을 어떻게 사는 거야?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이게 참 어쩔 수가 없는 게 어떤 사람이 재수랑 삼수를 하는 줄 알아? 야, 너네 시험 못 본 사람이 재수하는 것 같아? 절대 그렇지 않아. 어떤 사람이 재수를 하냐면 잘 봐. 수능까지 일 년을 달리면서 내가 정말 아, 진짜 이렇게까지 내가 살아야 되나 하면서 잠도 제대로 못하고 진짜 독하게 공부한 사람들 있잖아. 치가 떨릴 정도로 공부한 사람들은 절대 재수하고 싶지 않아 한다. 왜 그러냐면 다시 해도 그렇게 독하게는 내가 못 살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어. 근데 어떤 사람이 재수를 하게 되냐면 아쉬운 게 남으면 아, 내가 그때 조금만 더 독할 걸. 그때 내가 아, 그때 그렇게 딴 거 하지 말걸. 아, 내가 조금만 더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느낌이 들면 그때는 재수를 결심하는 아쉬움이 남아서. 성적이 잘 나와도 있잖아. 아쉬움이 나오면 하게 된다니까. 잘 생각해봐. 정말 징글징글하게 독하게 공부하잖아. 그럼 어떤 느낌이 드냐면 성적이 안 나와도 사람이 이렇게 된다? 하, 이렇게 독하게 일 년을 더 하라고. 내가 이렇게 독하게 했는데도 이 점수가 나왔으면 내년에 시간이 또, 또, 또 주어져도 어차피 어쩌 이럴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걔는 재수를 안 해. 왜냐면 후회가 없는 거야. 그냥 그 점수에 맞춰가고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하거든. 근데 사람이 언제 재수를 결정하고 삼수를 결정하게 되냐면 물론 점수가 자기 마음에 안 들게 나와서 결정하겠지. 하지만 그 마음에 안 드는 점수 앞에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하, 더 독했으면 이게 아니었을 것 같은 거. 그 느낌 뭔지 알겠어? 내가 하는 말? 그러니까 내가 너희한테 부탁하는 건 정말 이게 후회 없이 해야 돼. 다시 기회가 줘도 내가 이렇게는 못할 거야. 아, 또 재수하려면 나 죽어버릴래. 나 한 번 더 하려면 죽어버릴래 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하면 그 점수에 대해서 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래, 내가 이렇게 독하게까지 했는데 이 점수가 나왔으면 우선 대학 가서 그 다음 뭐 편입이니 뭐니를 생각하자가 되는데 여기도 재수생 앉아있어서 그 느낌 알 거야. 점수가 나왔는데 마음에 안 들어 물론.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아, 좀만 더 독할걸. 그거 있잖아. 그 아쉬움이 결국은 그렇게 만드는 거야. 아쉬움이 안 남게 해야 돼, 얘들아. 어떻게 할 수 있겠어? 대학 가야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단 말이야. 어, 선생님이 너희한테 이 구십 일 남은 경우에 덕담을 하자면 이거야. 지난 백일 일 남았을 땐 이랬지? 긍정적인 생각, 말 조심하고 항상 잘 될 거라고 믿고. 이번 구십 일 때의 덕담은 뭐냐면 수능이 끝났을 때 후회가 남지 않아야 돼. 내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? 내가 학생들 매일 상담 받잖아. 매일 상담 받을 때 있잖아. 수능 끝나고 못 봤어요. 잘 봤어요. 막 선생님 고마워요. 뭐 선생님 미안해요. 막 이렇게 메일이 와. 근데 그 메일 중에 내가 제일 안타까운 게 이거야. 선생님, 제가 선생님 수업 다 듣고 쓴소리 중독돼갖고 막 선생님이 해준 쓴소리 영상 찾아보면서 다 했는데 들을 때만 오 분 정도 효과 있고 다시 또 공부 안 되고 막 이러다가 망치고 나니까 너무 아쉽다는 거야. 끝나고 나면 그게 객관적으로 보인다? 내가 왜 그랬을까? 아, 왜냐면 어차피 고삼 니네 열아홉 살, 스무 살 제일 젊고 인생에서 제일 건강한 나이야. 근데 내가 왜 사람은 그래 적당히 자줘야 돼 핑계대면서 계속 잠만 잤을까? 그래 사람이 좀 휴식이 있어야 다음에 달릴 기회가 생기지 하면서 내가 왜 날 쉬게 해줬을까? 선생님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선생님이 너희한테 하는 부탁, 수능 끝나고 나면 그 아쉬움이 안 남을 정도로 공부하면 돼. 그리고 책을 선생님 책 물론 예쁘지, 코팅도 돼 있고, 근데 수능 끝나면 활활 불태워. 이게 수능 끝나고 못 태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 줄 알아? 아쉬움이 남아갖고 아, 내가 한 번 더 할 수도 이런 생각들은 책을 못 태운다? 근데 수능 끝난 날 책을 태우면 그 카타르시스 어, 완전 좋아. <laughs> 태워버려 얘들아. 그리고 노트 필기는 버리지 마. 선생님이랑 사회문화 생윤 윤사 중에 했다면 그 노트 필기는 대학 가면 교양 수업에 쓸 일이 있어. 책은 태워도 돼. 괜찮아. 내가 하는 말 이해되지 얘들아. 후회되지 않게. 오늘 너희의 고민은 이거여야 돼. 와, 나 이렇게 독하게 공부해도 되나? 이러다 대학 붙어놓고 캠퍼스 못 밟는 건 아닐까? 이런 고민. 근데 지금 너희의 고민은 나 이렇게 자도 되나? 나 방학 동안 이렇게 보내도 됐던 걸까? 내가 대학도 못 가는 건 아닐까? 그게 되면 안 된다고. 근데 사실 선생님 수업 중에 하는 딴소리는 항상 패턴이 비슷하다? 비슷한 주제를 담고 있어. 근데 그 주제의 결론은 결국 그거예요. 긍정과 돕기. 딱 그거야. 그거면 돼 얘들아. 아, 선생님은 살면서 그런 생각을 가졌어. 왜 사람들이 다이어트 같은 거 하거나 아니면 운동하거나 이럴 때 아, 선생님 진짜 빼고 싶은데 아, 이게 다이어트가 이렇게 힘들어요. 또는 선생님 공부하고 싶은데 공부가 잘 안 돼요. 선생님 집중하고 싶은데 집중이 잘 안 돼요. 라는 고민을 애들이 하잖아. 난 그 말이 잘 이해는 안 돼, 솔직히. 하고 싶으면 해야지. 독하고 싶으면 독하게 해야지. 다이어트 하고 싶으면 굶으면 되지. 근데 왜 자기의 삶을 컨트롤을 못해? 아니, 내가 내 삶을 컨트롤 못하는데 세상을 어떻게 컨트롤할 거야? 근데 부탁이야. 자기 잠자는 시간, 자기 먹는 시간, 자기 먹는 양 이런 것도 컨트롤 못하면서 세상이 뭐가 니네 맘대로 돼? 내가 내 것도 내 맘대로 못하는데 남을 어떻게 내 맘대로 할 것이며 내가 내 영역의 것도 해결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세상이 내 편이 돼?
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알아? 내가 나도 컨트롤 못하면서 어떻게 기운이 내 편이 돼. 독해야 돼. 선생님 어, 잔소리하는 게 정말 싫을 수도 있지만 나는 그나마 너희랑 가까운 나이대의 강사잖아. 너희가 공부하는 그 환경 다 보고 있잖아. 근데 너희가 한숨 쉬면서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독하지 못한지 모르겠어요. 나는 이 질문을 하는 너희한테 반문하고 싶다. 어, 자기가 자기 잠 시간도 자기 공부량도 컨트롤 못하면서 선생님 저 잘 살고 싶고 좋은 대학 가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요. 막 아 사업해갖고 막 국제기구 내 영역의 것도 어떻게 못하는데 밖에 게 어떻게 내 맘대로 되냐. 내 말은 이해가 돼? 자, 미안해. 하지만 도움되는 얘기야, 얘들아. 자, 여기.